찬미 예수님, 오늘은 11월 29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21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그때 가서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할 것이다. 너희를 회당과 감옥에 넘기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임금들과 총독들 앞으로 끌고 갈 것이다. 이러한 일이 너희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명심하여 변론할 말을 미리부터 준비하지 마라. 어떠한 적대자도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 더러는 죽이기까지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인내로써 생명을 얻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미리 대비해야 할 것이 있고 그때 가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한계가 있습니다. 조짐이 보이면 빨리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염려가 심해서 자꾸 불안해지고 걱정하면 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어떤 사람이 죽으려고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떨어지려니 시멘트 바닥에 부딪힐까 걱정이 돼서 못 죽겠고 나무에 끈을 매달아 죽으려 하니 목이 졸리면 너무 아플 것 같다 못 죽었다고 합니다. 염려가 많으면 결단을 내리기도 어렵고 쿨하게 넘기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이 앞서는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믿음으로 다스리고 안심해야 합니다. 일이 닥치면 그때 가서 해결하면 됩니다. 누구를 탓할 것도 없고 일어난 현실을 보고 문제를 파악하고 고치든가 부수든가 정리하든가 하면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박해를 받거나 감옥에 가게 되든 변론할 말을 미리 준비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때 필요하면 입이 터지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는 뒷백이 있습니다. 금수저는 아니지만 제일 든든한 예수님이 우리 뒷배경입니다. 그러니 몸과 마음이 약해지신 분들 세상 일까지 걱정하느라 에너지 쓰지 마시고 걱정할 시간에 의탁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믿어주고 힘 실어주고 용기 주는 그런 하루 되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